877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8차 로또 꿈풀이 예상수 최가 대학 재입학 제일 로또꿈 채널 로또꿈하라. 오늘은 뭐 크게 뭐 상징수 찾아가시기보다는 한번 꿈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스타트 최가성이 나왔습니다. 꿈에 이제 최가성이 보이면은 끝수 6, 끝수 6이 불안하다고 하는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뭐 주순쌤인데 이름자 보통 한 22 잘 달고 나옵니다. 50대 50입니다. 자, 이가 뭐 서열순위 2인자라고 뭐 하는데 가만 나이를 따져보니까 뭐 최종순 선생님도 있고 뭐 조영봉 선생님도 있고 뭐 그 외에 이렇게 나이 좀 있는 분들 이렇게 세어보니까 2인자가 아니군요. 두 번째, 토요일 수업을 200분 한다고 해요. 토요일 날 모여서 운동을 하는 걸 200분 하는 건지 그 부분은 잘 기억이 되지가 않습니다. 200분 다시 뭐 이번 주는 뭐 제가 담배를 피운 게 없고 그래가지고 20을 참 힘들게 생각하고 있는 조합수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태호는 신이 났는지, 그러니까 이번 주는 끝수 3 호자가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끝수 3이 그런 대로 살아있는 듯 합니다. 뭐 노래도 하고 그럽니다. 그 노래 소리도 뭐 잘 들리고 그래요. 이제 그런 것과 연관해 가지고 이제 밑에 학교 마이크 소리하고 뭐 이렇게 연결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학교 마이크 소리가 고향 동네 그 마을까지 이제 들려요. 그 뭐 학교에서 이렇게 뭐 방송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? 워낙 그 뭐 학교 그 방송 소리는 워낙 크게 하니까. 그게 이제 동네에도 이렇게 동네에서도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. 역시 뭐 소리는 그 3하고 연관돼 있으니까 동료 둘이 이제 보여요. 그래서 뭐 덕기 부원이었는지 이제 그런데 학교 마이크 소리도 크게 들리는데 마을에 설치한 확성기도 역시 뭐 23이라고 합니다. 워낙 크게 들리니까 2, 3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이상한 소리 이렇게. 그래서 뭐 확성기가 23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경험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마을에 설치한 확성기는 그 소리 좀 줄여줬으면 한다. 내지는 뭐 치워도 되지 않겠냐. 그러면 23에 대해서 좀 불안하게 봐야 되나요? 좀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워달라는 뜻이 맞는 것 같아요. 저기서 뭐 학교에서도 크게 들리는데 뭐 마을에까지 뭐 또 설치해가지고 크게 뭐 틀 필요가 있냐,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어느 마당에 맨드라미 같은 뭐 같은 꽃 같은 것들 뭐 이상하네. <laughs> 어쨌든 보십시오. 그 맨드라미 상징수 찾아보니까 23이더구만요. 근데 뭐 그 꽃이 이제 많은 걸로 나오니까 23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약간 눈을 본 것 같기도 한데 뭐 조합 한두 번 해보든가. 저는 뭐 크게 자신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맨드라미 꽃 같다 뭐 이 정도 표현이니까요. 그 5,000원씩 받는다며 이제 그 꽃 송이들을 이렇게 헤아리고 세고 있는 젊은 여자, 아주 싱글벙글 뭐 이제 돈 좀 뭐 벌 수 있겠다 이런 의미인가? 이제 좋아해요. 그래서 에이, 난 초등학교 운동장에 그런 꽃 많다며, 아이고 뭐 5,000원씩이면 비싸다 뭐 이렇게 말합니다. 초등학교면 뭐 단번대 조합을 해야 되나? 그 다음에 운동장은 뭐 10, 10이나 41, 41에 해당합니다. 그런 꽃 많다며 비싸다고 한다. 그래서 뭐 꽃과 연관돼서 또 뭐 25 정도도 있고, 아주 많은 꽃 하면은 뭐 39, 국화 같은 경우는 뭐 39 정도까지 풀었는데 그건 뭐 아니고 보통 꽃 하면은 25 정도입니다. 전 영상에서는 뭐나 그 꽃다발인지 꽃인지 뭐 환불 받니 못 받니 뭐 이런 얘기가 나왔죠. 이번 주 꽃 얘기가 그래도 꽤 나오네요. 누군가 옆에서 그 아가씨 이름이 단트인지 단트인지 딘트인지 단트란데 이름 못 풀었습니다. 단트는 돌아가신 아버지 딸이니 아마 이제 혼외 자식이라는 것 같아요. 이 상징수도 잘 못 풀었습니다. 예. 단트는 돌아가신 아버지, 이게 돌아가신 아버지니까 역시 뭐 18 정도는 버려야 되겠죠. 예. 딸이니 혼외 자식이 잘 돌봐주라고 한다. 그러니까 뭐 오누이에 해당하는가 봅니다. 오누이.
그 다음에 다섯 번째, 친구 수용과 나, 용자 또 역시 끝수 5하고 연관돼 있고, 뭐 수용이는 재수해서 대학 들어갔지만은 저는 대학 재입학을 했답니다. 보통 재입사를 하고 그러면은 이월수하고 연관돼 있다고 하는데, 근데 공부는 안 하고 아예 술만 소주만 마시고 다녔대요. 소주만 마시고 다녔다. 그러면은 공부 안 했으니까 또 역시 16도 버려야 되고, 그죠? 공부 안 했으니까. 소주만 마셨다. 술도 마시고 다녔다. 예. 제가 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뭐 남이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술을 마셨다 그러면 24도 버려야 되나? 제 프로필 11와 5는 어떻게 되고, 대학 공부 안 하고 돌아치는 이런 걸로 봐서는 30번대는 뭐 크게 강세로 나타날 것 같지는 않고 뭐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이번 주는 이월수가 냄새를 제대로 못 맡고, 그런데 뭐 재입학했다 뭐 이런 얘기는 나오고, 그래서 어쨌든 이월수 조합은 좀 신중하셔야 될 듯 합니다. 자, 어쨌든 제 토요일 꿈까지 다 올려드렸습니다. 시험 잘 치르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